증평의 미래 소나무입니다. 이 소나무가 지금 한 바퀴 돌려서 이렇게 비춰. 여기를, 여기를, 여기, 이 소나무를 이렇게, 저쪽에서 이렇게, 이렇게 도로 한 바퀴 비치면서 요 소나무만 일단 이렇게 생겼는데 지금 얘가 보기가 싫어. 그래서 단을 갖다가 이제 일리 끌어다 붙이고 저리 끌어다 붙여 갖고 소나무를 해보려고 그래요. 지금 얘가 이제 여기도 빈 공간이 있고, 그래서 얘를 이렇게 끌어다 붙들어 매고, 얘를 이렇게 끌어다 붙들어 매고, 이제 이런 식으로 쟤를 저쪽으로 늘리고, 얘가 이렇게 늘어져야 멋있어요. 이렇게 조금씩 늘어져서 보여야지, 이게 그냥 혼자만 생챙이로다가 그냥 이렇게 쭉쭉 뻗어 있으면 뻗대가 없어요. 그래서 이제 얘들을 할 적에 이렇게 철사를 걸어서 이렇게 늘리고, 철사를 걸어서 이렇게 늘리고, 또 이제 얘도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아까는 여기가 비었었는데 공간이 이렇게 해주니까 완전 공간이 다 채워졌다고요, 얘가. 그게 이제 철사로다가 이렇게 해갖고 이제 솔잎을, 솔잎이 보기 좋게 싹 딱 이렇게 양쪽으로 다 돼 있게 조금씩 조금씩 감아주는 거예요. 이렇게 움직여 갖고 밑으로 떨굴 거 떨구고, 이제 보기 좋게 만드느라고 그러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이제 이런 철사를 갖다가 얘도 이렇게 올라서 있는 것보다 이렇게 내려오는 게 낫다고. 그러면 철사를 이렇게 꺾어 갖고 이렇게 해서 적당한 게 내가 보기 좋을 만큼만 이렇게 후려주는 거예요. 그래갖고 올 가을, 이제 가을이 지금 가을 다가오니까 내년 봄에 이걸 풀어주면은 요대로 이게 굳어서 있다고요.
그게 이제 얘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면 이렇게 여기 꺾어서 또 요쪽, 요쪽으로 오는 거예요. 요쪽으로. 요 정도만 돼도 지금 밥이 다 찼다고요. 밥이 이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다 여기서부터 이렇게 쭉 늘어오게 다 만들어진 거예요. 이제 이게 그렇죠. 이쪽으로 와봐. 이쪽으로. 이쪽도 이제 빈 공간이 있으면 이렇게 갖다 얘를 끌고 오는 거야. 끌고 자꾸. 이렇게 끌어다가 붙여 놓으면은 이제 지금은, 지금은 이제 지금 이렇게 끌어다 붙여갖고 이렇게 붙이다 보니까 지금 자구를 해서 똑같이 만들다가 이 밥을 붙이기 위해서 해보니까 이놈이 필요가 없어졌어. 이놈이 필요가 없어진 거 이렇게 잘라버리고, 그래야지 이제 목대가 훤히 보이니까. 아까랑 지금이랑 보기가 이제 많이 차이 날 거예요. 이렇게 지금, 지금은 이렇게 이런 데 튀어나오고 이런 거 이렇게 잘라주고 보기 좋게. 지금 뭐, 지금 하는 일이 나무에 지금 할 수 있는 일이 이렇게 양쪽으로다가 이렇게 이제 잘생기게끔 이 밥이 풍성하게 이렇게 잘 균형을 맞춰줘야 돼요. 지금 할 일은 그거나 하고 이렇게 그냥 잘못된 거나 이렇게 수정시켜주고 그러는 방법밖에 없어요, 가을에는. 그래 지금 이 정도면 이렇게 배열을 해 놓으니까 지금 멋있잖아요. 쫙 다 매달렸잖아요. 이제 그 골고루 똑같이. 그리고 이제 이렇게 했다가 만약에 이제 두꺼워 갖고 가지가 이제 막 그 가지가 안 우여지는 애들, 그런 애들은 이렇게 브이자로 만들어 갖고 얘를 이제 여기다가 용접을 시켜 갖고 이렇게 만들어 갖고 얘를 끌고 오려면 어떻게 해야죠? 얘를 끌고 오려면 여기다가 이렇게 걸어 갖고 얘를 여기다 이렇게 끼워요. 끼워 갖고 얘를 안 휘어진다고 이런 애들은 저기 하면은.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그냥 끌려가게 생겨. 어우, 짧다. 짧아지고. 이런 식으로 다 끌고 오는 거예요. 이제 저쪽에서 이쪽으로. 그리고 얘만 이렇게 끌어다 붙여 놓으면 얼추 되고, 얘를 갖다가 이제 좀 이렇게 늘려주고, 이런 식으로다가 계속 맞춰 올라가야 돼요. 맞춰서. 그래 이제 지금 하는 일이 이제 이거는 이제 집이 이 나무를 이제 내가 이제 이 나무를 지금 팔라고 이제 하는 나무인데 이 가지 배열을 못했어요. 이제 가지만 이렇게 달아놨지.
여기가 훤히 이제 보였던 건데 이거를 갖다 또 이렇게 내려. 그래 이제 이 공간을 채워주는 거예요, 지금. 빈 공간을 이렇게. 그래서 톱이 얘도 이제 저기가 되니까 잘라내고 얘를 갖다가 이렇게, 얘가 아직 이제 아직 밥이 이제 몇 년까지 키워갖고 밥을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내리고, 그래서 목대는 훤히 보이면서 아직 얘들이 저 내가 전지를 어, 작년에 아 올해 너무 심하게 해놔갖고 얘들을 이렇게 끌어내릴 수가 없어요, 지금. 한 이 년 정도 있다 얘들을 끌어내리고 얘도 끌어내리고 이런 식으로 해서 균형을 맞춰야 돼, 균형을. 그래서 내가 올해 너무 강전지를 해놔갖고 지금 여기만 매달려 있어갖고, 왜 그러냐면 이 목대에서 이 목대에서 이 밥이 이십 전에서 매달려야 돼요. 밥이 쭉쭉 뻗어나가면 안 된다고. 그래 이제 이런 애들은 여기서 오래 내비두고 쭉 내년에 쭉 빠진 거를 한 십 센티미터, 십 센티미터 정도 놓아서 가생이를 딱 전지를 하면 이게 커져요. 십 전 정도 커져. 그러면 이렇게만 후려주면 돼요. 이쪽도 이렇게 후려주고 잘라내비릴 거 잘라내비려 가면서 이제 그거를 해야지. 그래서 이제 얘도, 얘도, 얘도 이렇게 내려와야 되고, 이런 거 필요 없는 거 아니로다가 먹은 거는 잘라내비려야 돼. 목대가 보이게. 이렇게. 그래서 이제 이런 식으로다가 제 끌고 다니면서, 그러니까 이제 여기서, 여기서 밥이 그렇게 생겨갖고 요 위에서 다시 살짝 살짝만 끌어내려주는 게 더 멋있어요. 이렇게.
이게 끌어, 끌어 내려주고 끌어 내려주고 이런 식으로 해야지. 이런 식으로 끌어 내려줘야 돼 자꾸. 그냥 막 위로다가만 그냥 쭉쭉 뻗게 해놓으면 뻗대가 없어요. 이게 이제 여기 빈 공간을 왜, 왜 해놨느냐면 얘를 끌어다가 이렇게 하려고. 이렇게 이렇게 끌고 내려오고 끌고 내려오고 그러면 이런 식으로 된다고요. 지금 위에 거를 더 키워야 돼 얘는 아직. 이런 식으로다가 계속 붙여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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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고, 지금 이런 나무 같은 경우는 여기 이런 나무 같은 경우는 두께가 한, 한 십, 십오 전, 십육, 십칠 전 그 정도 되는데, 저 나무를 내가 이제 이 나무를 왜 이렇게 바짝 잘라 갖고 해 놓은 거냐면, 이 십 전에서 십 전 정도에서 가지를 받아서 쭉쭉 빠져나가 갖고 우산 마냥 만들으려고, 여기 밥이 이렇게 매달리고 이렇게 매달리고 이렇게 매달리고 이렇게 매달리게 하기 위해서 지금 강전지를 해 놓은 거예요, 얘들을. 그래 이제 이거 같은 경우는 여기 밥이 매달리고 여기 밥 매달리고 저기 밥 매달리고 저기 밥 매달리고 여기다 매달아 갖고 이렇게 해서 여기다 이만하게 매달고 저기다 이렇게 매달고. 그래 이제 내년에 하면서 얘들이 필요 없는 거는 또 한 가지씩 제 따내야 돼. 필요 없는 가지는 필요 없는 가지 따내가면서 이렇게 밥을 이제 여기 마냥 여기 마냥 이렇게 밥 만들고 이렇게 밥 만들고 저쪽에 밥 만들고 그럴 건데, 지금 그러면은 이 가지는 필요가 없는 거야, 이거는. 이렇게. 왜? 이게 있기 때문에. 이런 거는 필요 없이 되고, 이제 여기다가 밥을 달고 여기다 밥을 달고 이제 이렇게 끌어다가 밥을 달고, 여기도 이제 이렇게 늘려서 밥 달고 이렇게 늘려서 밥 달고 이렇게 해갖고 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정도만 달으면 돼요.
음.
그래 이 나무는 지금 내가 저 강전지를 해서 이제 그렇게 만들으려고 해 놓은 건데, 이것도 팔고 이번에 이거를 이제 사가시면은 집에서 이제 그렇게 해보시는겨. 이것도 이렇게 늘리고 막 이제 이렇게 늘리고 이렇게 늘리고 늘려서 속 안에 이제 붙어 있는 거 빼내고 이제 이런 식으로 하는 거요. 그래 여기 이런데 이제 나무 이렇게 있는 게 내가 그래서 이렇게 강전지를 해 놓은 거요. 여기 저 위에 나온 거를 뚝 이렇게 쭉 뻗은 거를 뚝뚝 잘라내 갖고 일부러 바짝 줄여놨어.
왜 줄였느냐면 여기서 이 목대에서 바로 그 저기가 되게끔, 이 솔잎이 매달리게끔, 눈이 매달리게끔 만들으려고. 그러니까 요거를 올해 내가 이거를 팔짝정이요. 팔아갖고 이제 나도 먹고 살고 그래야 되니까. 그러니까 이 나무 보시고 마음에 드신 분들은 연락 주세요. 증평의 미래소나무입니다. 안녕히 계세요. 시청 많이 해주셔서 감사합니다.